와우!
와우. 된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 된다 안 된다? 와, 이게 여러분들 뭐?
큐 파이터. 안녕. 힝 속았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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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경력사원답게 진짜 입었네요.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빕스에서 왔습니다.
대리도 대리 기념으로 해서 앞치마를 하나 수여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큐드파이터 회사의 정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을 통해서 탕평채라고 있습니다.
있나요? 와우, 탕평채!
와,
파가 되게 분열이 되니까 그걸 잘 해보자는 의미로 여기에서 유명한 거, 북에서 유명한 거, 남에서 유명한 거, 이거를 다 섞어서 무친 게 탕평채라는 거예요.
네.
와, 언제 공부했어요, 이거?
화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핫도그를 이용해서 이 음식의 화합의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핫도그 5만 거 썼겠죠?
또
<laughs>
와, 진짜.
핫도그 또 뭐 이만한 핫도그가 이만해지겠죠 또. <laughs>
아.
네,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와!
와우!
네, 저희가 핫도그에 필요한 재료들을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대박.
호떡 믹스를 통해서 이 반죽을 이렇게 해놨고요.
네.
햄을 데쳐놨습니다. 그리고 빵가루, 일단 기름을 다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제게이는 이
와우. 네. 아, 예. 네.
네.
반죽을 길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 거니까 1단계는 햄입니다.
네. 네.
그래서 햄을 제게이가 말아주세요. 고정을 시켜주세요.
아, 햄.
참고로 이 식용유는 말이에요, 더미 협찬을 했는데 설날 때부터 모았던.
네네. 네네. 아. 아.
작년 설날이 아니라 2015년도부터 막 그때부터 제가.
<laughs> 그러니까 네, 그래서 계속대로 이렇게 하고
봐요.
와우!
야, 마! 새끼야 말이야, 마. 어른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새끼야 말이야!
야, 너 그러면 까 놀라요?
자,
시샘. 시샘이라니. 시샘.
콩물리에가 1회로 끝냈나?
난 잘 나왔어요.
어? 왜 안 해요?
아, 왜 안 하는지 알겠어. 왜죠? 소믈리에는 큐가 안 나오잖아. 아, 맞아.
에이,
와!
시샘이가
소름!
에이, 그건 아니요.
큐네.
소름!
아, 그건 아닙니다.
소름!
에이.
소름!
우와.
소름!
뭐야?
그리고 경범아 죄송한데요.
오케이. 네.
그 불을 세게 해주세요.
아, 예.
기름의 양이 2리터 정도 되는데 그렇게 돌대가리식으로 4년째 나온 거 티내지 마세요.
아, 그러게. 내가 그때 엄마가 8년제를 안 보내줘가지고 4년제 내가 가기 싫다고 8년제 보내달라 했는데. 아니, 3제 4년 경력 뭐 만 18년제예요?
3년째다 이 새끼야. <laughs>
역시 나도 3년제.
자,
와우!
와우.
소리 이게 붕 떴죠?
네.
이게 붕 떴죠? 제 기분도 붕 떴슈. <laughs> 이 정도면 됐어요.
자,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와, 이게 만약에 길거리에서 팔았다면 이거 제가 봤을 때 28,000원 정도예요.
와.
그리고 나서 고기를 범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범대리가. 그래서 붉은 베이컨이거든요.
맞아요.
이걸 말아서 이제 또 2단계 핫도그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컨을
잠깐만요. 근데 우리 여기 영혼 귀신 있나요? 아, 왠지 오른쪽에 누가 있는 느낌이 자꾸 들어가고 귀신 있나요?
에이, 저렇게 출연을 시켜달라 하니까 그러지. 큐드파이터님은 가만히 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저 계속 가만히 있었는데.
저처럼.
저 계속 가만히 있었는데.
나처럼 있나지.
울고 있는데 왜?
봐, 얼마 합이 맞아. 와, 이거 하이파이브.
도림설에서 맨날.
야, 내가 이거 출연하려고 퇴근하고 집에 가서 피곤한데 오버워치 같이 하고 내가 몇 게임을 했는지요.
또 오버워치 오늘 다운받겠습니다.
너는 5번 하지 마세요.
좋아요.
큐드파이터 제가 들고 있을 테니까 마세요.
네, 이건 굉장히 뜨거워.
야, 이런 거 뜨거워하지 마세요. 이런 걸 뜨거워하는 순간 지는 거야! <laughs> 기름이 조금 있어야 돼.
약속 넣.
그 기름 호떡에 왜 기름을 묻힐까? 잘 달라붙거든요.
아.
호떡 아줌마들이 맨날 그래서 손에 기름 달고 다니잖아요.
오!
아시죠, 여러분들?
와, 일리 있어.
여러분들 일리 있죠?
와.
1, 2년에 일 있나요? 없나요? 우리가 있죠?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아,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니요, 잘못된 만남이에요. 김가뭐 나와 나는 핑계대지 마 직장 마크 생각을 해.
음식 갖고 장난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장난 아니에요. 댓글 달지 마요. 아직 달지 마요. 아직 다시 한번 하나는 봐줄 수 있잖아요. <laughs> 네. 여러분들 기름이 있으니까 접착력이 강해진다, 약해진다. 다시 한번 할게요. 강해진다. 다시 한번
강해진다.
강해진다.
목소리가 작아요. 다시 한번 강해진다, 약해진다.
강해진다.
네, 강해진다.
야!
강한 친구 우리 육군 군대 안 갔다 왔어요? 걱정하지 마요. 댓글 달지 마요. 제가 안 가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허리 디스크예요. 알잖아요. <laughs> 된다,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안 된다고 이 새끼들아. <laughs> 하지만 베이컨 약간 위태위태하다. 그럼 어떻게 우리한테 뭐가 있죠?
위트가 있죠.
저희 사과하고 나가세요. <laughs> 여러분들 대답 똑바로 하세요.
아, 예. 구독자 부르지 않았어요.
<laughs> 자, 이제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걸 넣는다고?
네.
아닐 것 같은데?
아니, 될 겁니다. 될 겁니다.
아닌데 이거?
경력 언제 쌓는지 알아보세요. 경력을 내가 호떡집에서 쌓았어요.
너 지금 호떡 지금 전국에 지금 호떡 판매하시는 3,200만 국민 무시하는 겁니까? 자, 사장님 통닭 한 마리요. <laughs>
이게 핫도그가 맞습니까?
맞긴 맞죠.
이제 3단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분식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김말이를 여기에 한번 말아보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김말이 좀 얇게 합시다.
하겠습니다.
<laughs> 김마리가 또 옆에서 만들고 있었거든요.
저 밀가루를 얇게 해야 돼요.
얇게
왜냐면 김말이는 빨리 튀어갖고
그렇게 잘 아는 새끼가 이렇게 만들어.
여러분들이 만들었으면 달라졌을까요?
달라졌어요. 이번엔 제가 만들어 볼게요.
그럼 제가 앉아있을게요.
네. 이 치즈도 같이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한번 말아볼게요. 자, 김을 이렇게 하고
보세요.
하나, 둘, 셋.
야, 괜찮아요.
익긴 익었어요. 이제 빼면 되는데 이거 뺄 때가 굉장히 위험하고 어린이 친구들은 따라하시지 마세요.
끝내는 걸요?
아무도 안 따래. 이거 아무도 안 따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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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빵이다 빵.
야! 됐다.
와.
와.
와, 이게 여러분들 뭐 같은지 알아요? 애벌레 같아요. 애벌레.
여러분 앉으세요.
아, 앉아.
끝난 것 같습니까? 자, 마지막 재료 긴박하게 신박하게. 자, 고고고.
자, 여러분들 요즘 굉장히 국가가 많이 힘듭니다. 그럴 때일수록
야, 피자!
자, 여러분들 이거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아,
끝났어요. 피자 여러분들 평소에 어떻게 드십니까? 이렇게 드시지 않습니까?
나 처음에 생각했을 때 이 피자 말릴 줄 알았거든요.
아 예.
안 말리네.
말릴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걸 반으로 잘라요. 자, 한번 이렇게 해서 밀가루를 봉쇄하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네, 아, 이렇게 한 번 말고 또. 자, 그러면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잠깐만, 이게 일단은 아니 괜찮아.
거북이 같다. 모르겠어. 사이즈가 너무 커. 점보. 이때까지 했던 역대급 음식 중에 가장 점보.
기름이 거의 이건 계란 후라이 할 때 수준으로 많이 밑바닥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여러분들 과감하게 갑시다.
일단 이거 튀기고 나서 완성된 식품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와, 이게 진짜 크네요.
진짜 진짜 장난 아닙니다.
와, 비슷해요. 비슷해요. 근데
핫도그는 설탕에 그 케첩 찍어 먹는 맛 아닙니까?
야, 이거는 진짜 뭐 한 달치 칼로리 아닙니까?
한 달이라뇨. 죄송한데요. 이건 1년치예요.
다 나눠 먹을 겁니다. 뭐 저희만 먹을 게 아니라서.
와, 냄새는 진짜 맛있는 냄새.
진짜 진짜 맛있는 이걸 살살 이렇게.
와, 냄새.
케첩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자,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와!
집중. BGM.
와!
와.
와, 진짜 와, 단면이.
와, 이거 약간
우리가 만든 음식 중에 제일 음식 같다.
여기가 시작이에요. 이거 있죠. 그 다음에 피자가 이 단면을, 자, 그럼 한번 먹어보죠.
자,
피자인가?
촬영하고 있는데 막 카메라 앞으로 왔다 갔다 해요.
야, 마! 자식이 말이야, 임마! 형이 칼이라고 있네, 임마! 자식이 들어와, 임마!
얌마 얌마야.
어디서 4년째 나오고 채우고 있어, 임마!
어. 죄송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큐드파이터 역사에 남을 만큼 많은 칼로리예요. 이거는
한꺼번에 먹어보세요.
맛있는데?
제가 먹어봐요.
엄청 섞여 있어요.
맛있는데?
진짜 애쓴다 이 새끼야.
뭐야? 남?
피자 페퍼로니 맛 난다.
자, 우리가 대형 핫도그 우린 불가능할 거라 예상했습니다. 불가능이란 없었네요. 범이 좋아하는 거, 그다음에 JK가 좋아하는 거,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모아서 김인턴까지 다 모아서 탕평채 같은 탕평 핫도그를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모두가 화합하는 컨텐츠.
네. 네, 음식 만들기 핫도그 편은 여기까지였고요. 이거 끝나고 다른 직원분들 불러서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sir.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히 가세요.
균 맛있지?
네, 맛있어요. 그 다음에 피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구리 고기 그때 남은 거.
대박이다 이거.
아니 점심에 야채 먹으면 뭐해?
호떡 믹스인데 밀가루 다 다 들어간 거예요?
야채 6,000원짜리 먹으면 뭐해? 저녁에 3일치를 먹는데.